아버지, 어머니, 아내, 장인, 장모, 이 다섯 사람 모두가 한 사람을 죽이라고 외쳤습니다. 그 사람은 조선의 세자였습니다. 영조의 아들 사도세자. 1762년 여름, 한여름 뒤주에 갇힌 세자, 물 한 모금 없이 8일간 갇혀서 죽어갔습니다. 영조실록에 따르면 궁녀와 내시 100여 명을 죽이고 가장 사랑하던 여인 경빈 박씨 충고했다고 폭행해 사망케 하였습니다. 그녀의 갓난아기 왕손을 연못에 던져버리고 옷 입히던 궁녀들 수십 명이 맞아 죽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친어머니 영빈 이씨를 여러 차례 살해 시도하고 비구니를 궁궐로 불러들여 음란한 짓을 했습니다. 사람을 죽여서 머리를 들고 다니고 한 달 이상 옷 안 갈아입어서 악취가 진동했다고 합니다. 그러자 보다 못한 친어머니가 말했습니다. 내 아들이지만 죽여야 합니다. 부인 혜경궁 홍씨가 말했습니다. 세자를 폐위시켜야 합니다. 장인 장모도 말했습니다. 죽여야 합니다. 왜 모두가 그를 포기했나? 과연 누구의 책임인가? 영조는 사도세자를 죽일 수밖에 없었을까? 아니면 당쟁 때문에 영조가 사도세자를 죽인 것일까? 조선 최대의 비극, 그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?